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JB미디어 파즈입니다. 애플 제품을 이제까지 이렇게 써왔잖아요. 이거 맥북 프로. 그런데 이 맥북 프로를 써보고 제가 너무 만족해서 애플 제품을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바로 아이맥을 질렀습니다. 이 박스가 정말 후덜덜하게 크네요. 자, 겉박스를 벗겼더니 이렇게 순백색의 아름다운 아이맥의 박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짠, 깔끔하게. 짜자잔. 뭐가 이렇게 양파처럼 까도 까도 계속 뭔가가 나오고 있죠. 자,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 이 영롱한 매직 키보드의 자태를 보십시오. 그리고 매직 마우스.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매직 키보드를 순백색의 아름다운 키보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도 있고, 오, 타자감이 쫀득쫀득한 게 아주 좋습니다. Very good. 이게 아마 이 애플의 모니터를 닦는 천을 이렇게 넣어준 것 같아요. 애플 스티커. <laughs> 이게 라이트닝 케이블이라고 하나요? 이 라이트닝 케이블 충전 이 단자가 이렇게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이 조약돌처럼 아주 이쁜 깨끗하고 맑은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laughs>
매직 마우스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주 영롱하고 이쁜 한 손에 쏙 감기는 매직 마우스가 되겠습니다. 오, 진짜 이쁘죠? 본체를 또 열어봐야겠죠? 아우. 여러분, 사이즈 비교가 좀 되나요? 21인치, 27인치. 이 녀석으로 이제 앞으로 작업을 이제 하게 될 겁니다. 누가? 지금 이제 카메라를 찍고 계신 분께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실 겁니다. 여기에 뭔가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 벗겨보면 이렇게 케이블, 전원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에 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이 되게 약해요. 그래서 그냥 찢어지네요. 깔끔하게 뜯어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아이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쁘죠? 21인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27인치 아이맥입니다. 데스크가, 인테리어가 그냥 끝납니다. 이 비닐을 뜯기 전에 저희가 메모리 교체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16GB 메모리 2장 곱하기 해서 32GB 메모리를 지금 택배로 주문을 했는데 아직 택배가 오질 않고 있어요. 메모리가 지금 택배가 왔어요. 이 메모리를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가 2장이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이걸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아이맥이 있는 것은 8GB의 메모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하나에 16기가, 또 16기가, 더합 32기가 메모리로 교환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조그만한 그 버튼 같은 게 보이시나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 살짝 여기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뾰족한 걸로, 이 칼과 같은 뾰족한 걸로 여기에 있는 버튼을 꾹 눌렀더니 이렇게 뚜껑이 따지게 되죠. 자, 친절하게 메모리를 교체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자, 둘, 그리고 새로 구입한 메모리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모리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데스크탑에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이렇게 깔끔하게 짜잔! 27인치 2020년형 뉴 아이맥이 되겠습니다. 27인치. 자, 그러면 이제 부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데스크탑 세팅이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전원 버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팅이 지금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맥이 세팅이 끝났습니다. 와, 이제 이 맥을 한번 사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7 8코어의 CPU가 들어가 있고요. 자, 메모리는 32기가 DDR4 아주 잘 인식을 하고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저장 공간은 1TB로 했습니다. 자, 메모리가 16GB, 16GB 두 개 이렇게 꽂혀서 32GB로 이렇게 잘 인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맥 언박싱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러분, 2020년형 아이맥, 2020년에 마지막으로 구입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상 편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아이맥 구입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JB미디어 파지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